내 친구 노래한문이.
얘들아, 할아버지가 왔다. 잘 있었느냐?
아이고, 우리 손지들 잘 지냈느냐? 할미가 맛있는 과일이랑 떡을 사왔구나.
안녕하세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네, 오늘은 행복한 우리 가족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를 들으면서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잘 들어보세요.
우리 가족 한자 노래 부르기.
행복한 우리 가족 소개할래요. 조조조조조조 할아비조 부부부부부부 아비부 모모모모모모 미모
저녁 다 됐니? 네, 아버님.
얘들아, 저녁 먹자.
형형형형 맏형 제제제제제제 아우제 자자자자자자 손인 누이자
엄마 삼겹살 있어요? 형, 내 밥은?
와, 맛있겠다.
메메메메메메 누이매 아나 우리 가족 언제나 사랑합니다.
우리 엄마 요리 박사. 아, 정말 맛있다.
내 친구 노래한문이.
이렇게 노래를 들어봤더니 우리 가족 한자는 친숙하죠? 그럼 하나하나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한자 자세히 알아보기.
집가, 결의조, 밥식, 입구, 할아버지조, 아버지부, 어머니모, 맏형, 아우제, 손인 누이자, 누이매, 나, 아. 네, 이렇게 가족 한자 하나하나 이제 뜻과 어떤 글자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가, 우리 집에는 행운이 가득 해라 해서 집면에 돼지시, 그리고 결의 족자를 보니 모방에 사람인이 머리일 때 화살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방향에서 누군가가 나타나면 화살로 그 결의를, 가족을 지킬 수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모방에 사람인의 화살시가 되어 있어요. 우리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하죠. 밥을 함께 먹는다. 밥식의 입구, 식구. 할아버지 조자. 할아버지 조에는 보일시와 도마 조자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 부에는 불동주 불동주의 벨에. 그래서 아버지는 항상 우리의 단점까지도 싹둑 베는, 다스리는 그런 깊은 뜻이 있어요. 어미모를 보면은 입구에 불동주 불동주 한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우리는 날 때부터 엄마에게 사랑으로 또 엄마의 젖을 먹고 쑥쑥 잘 자라죠. 그래서 일사천리로 쑥 잘 자라라는 의미에서 입구에 불동주 불동주 한일이 들어있어요. 맏형, 형형, 입구에 어진 사람인. 형은 정말 입이 어지러야 돼요. 동생이 잘못해도 따뜻하게 포용해주는 그런 멋진 형이 되어야 되겠죠? 아우제에 들어있는 글자에는 불동주 불동주의 조상조에 삐친별이 들어있어요. 우리 조상조는 위로하다, 넋을 달래다. 그래서 동생은 위로해주지 않으면 삐치고 화가 나는 근성이 있어요. 조상조의 삐친별에 불동주 불동주 우애가 있죠. 정말 조상조 달래주지 않으면 삐치고 화가 나는 근성이 있는 동생들 잘 다스려줘야 되겠죠? 손인 누이자 이 글자를 보니 여자녀의 저자시로 되어 있어요. 누이매, 여자녀의 안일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집에서 가장 중요한 나, 나아에 들어있는 글자는 손수의 창과. 내 손에 창이 있기 때문에 내 앞길에 가시덤불 있을 때 잘 없앨 수 있는 튼튼한 기구가 있죠. 네, 이렇게 가족 한자를 하나하나 알아봤더니 정말 소중한 내 가족 사랑해줘야 되겠죠? 네, 그럼 하나하나 우리가 잘 알았는지 게임을 해야 되겠죠?
우리 가족 한자 게임.
가족 한자 말하기, 집가, 입구, 밥식, 결의족, 누이매, 아비부, 맏형, 할아버지조, 어미모, 손이누이자, 아우제, 나. 네, 이렇게 가족 한자 이름 맞추기로 했더니 정말로 척척 박사님들 되셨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즐겁게 노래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한자 노래 부르기.
행복한 우리 가족 소개할래요. 조조조조조조 할아비조 부부부부부부 아비부 모모모모모모 미모
저녁 다 됐니? 네, 아버님.
얘들아, 저녁 먹자.
형형형형 맏형 제제제제제제 아우제 자자자자자자 손인 누이자
엄마 삼겹살 있어요? 형, 내 밥은?
와, 맛있겠다.
매매매매매매 누이매 아나 우리 가족 언제나 사랑합니다.
우리 엄마 요리 박사. 아, 정말 맛있다.
행복한 우리 가족을 생각하며 즐겁게 따라 불러보세요.
저녁 다 됐니? 네, 아버님.
얘들아, 저녁 먹자.
엄마 삼겹살 있어요? 형, 내 밥은?
와, 맛있겠다. 우리 엄마 요리 박사. 아, 정말 맛있다.
내 친구 노래한문이.
네, 이렇게 노래를 불러봤더니 더욱더 사랑스런 내 가족, 정말 행복한 내 가족이죠? 오늘 집에 가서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가족 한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우리가 가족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밥식, 입구, 식구, 식구. 또 할아버지를 한자로 할아버지조, 아버지부, 조부, 조부. 할머니는 한자로 할아버지조, 어미모, 조모, 조모. 부모님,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은 아버지부, 어머니모, 부모, 부모. 형과 동생은 맏형, 아우제, 형제, 형제. 언니와 여동생은 손이누이자, 누이매, 자매, 자매. 여기서 언니가 이제 결혼을 했다 하면은 언니의 남편을 뭐라 할까요? 맏형, 지아비부, 형부, 형부.
그럼 동생의 남편은 뭐라고 할까요? 아우제, 지아비부, 제부, 제부. 그럼 아빠의 형님, 아빠의 형님을 큰아빠라 하죠. 큰아빠는 마백, 아비부, 백부, 백부. 작은 아버지는 아제비숙, 아버지부, 숙부, 숙부. 네, 오늘 이렇게 가족 한자를 깊이 있게 공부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사계절과 방해한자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